십오 번에 다음과 x에 대한 다항식 삼 차 다항식이잖아.
네.
이걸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로. 그래서 이제 이 삼 차식을 이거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인데, 음, 이렇게 나오니까 헷갈려.
네.
그럼 내가 여기까지만 무슨 말인지 먼저 설명을 할게요.
네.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아니에요?
어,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이거로 나눈 거잖아, 사실. 그럼 일 차가 나머지가 돼야 되잖아.
일 차가요?
응. 어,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가 나머지가 돼야 되잖아.
음, 네.
응, 그치? 그럼 봐봐. 어, 여기를 내가 뭐 문자를 싹 쓸까? 음, 여기 어차피 계산이 안 되는 거잖아.
A.
어? 여기는 A 맞겠네.
네.
그럼 여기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어, 둘이 더해서 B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B,
네. 네.
음, 마이너스 팔? 오케이? 응?
네.
그럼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얘가 칠?
네.
그럼 D도 알겠네.
네.
D 우선 알았어.
네.
어, 그 다음에 여기가 또 A.
네.
그러니까 이 파란색만 무슨 뜻인지 먼저 알려줄게. 뜻이 이해가 안 된다면 에이엑스의 삼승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가
네. 네.
요게 어, x 플러스 일로 나눴어. 요거 때문에. 그럼 몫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a의 x 더하기 팔 가로치고 빼기 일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네.
음, 여기까지가 그런 뜻이야. 그냥 간단하게. 근데 이거를
네.
여기를 내가 아이, 이거를 이로 나누고 싶어. 그러면 요게 요게 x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나눠질 거 아니야. 음.
네. 네. 네.
요걸 나눈 거잖아. 이거 위에를 지워버려. 마음속에서 요만큼을 지워버려 이제.
네.
그러면 이, 이 부분만 남는 거 아니야.
네. 그걸 또 나눈 거죠.
그걸 어 이걸 나눈 거면 이 식이 묘식처럼 이 식이 여기다 쓰자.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a의 x 더하기 팔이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이에이 여기다 쓰고 더하면 a 플러스 b, 어, 이에이 플러스 이비 어, 더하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 이렇게 되지.
네. 이, 네.
음. 그러니까 요거를 나눠주면 몫이 ax 더하기 a 플러스 b고 나머지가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 된다는 소리야.
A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네.
근데 요게 한마디로 이거니까 요게 이거하고 똑같지.
네. 네.
음, 이거를 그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 이렇게.
네.
그럼 이걸 풀어주면 요거 곱하기 요거 모양이 나오잖아.
네.
그게 지금 이런 모양인 거야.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우리가 음,
삼 엑스 플러스 네.
음, 여기가 이제 삼 엑스 어쩌고저쩌고 나왔잖아.
네.
음, 이걸 여기다 넣어봐. 그러면 파랑색 x 플러스 일 가로치고 x 마이너스 이 가로치고 ax 플러스 a 플러스 b 가로치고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
네.
가로 닫고 빼기, 지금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네.
근데 <clears throat> 요렇게 요렇게 전개하고 얘하고 얘하고 곱해진 걸 전개해주면 요게 반드시 뭐여야만 해?
네. 네.
이게 전개되려면 어, 요게 삼 엑스 플러스 네모가 돼야 돼.
삼 엑스 플러스 네. 네.
여기가 삼 엑스인 거야.
A가 삼이에요.
A가 삼인 거야.
네.
A가 삼이면 육, 십사, 십사 플러스 이비가 된 거지. 음. 어, 응, 그렇게 됐어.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네모,
플러스 일. 아, 네.
네모인데 ax, 이게 a 더하기 bi 맞지?
네.
음. 그 다음에 요거랑 여기를 전개해.
네.
그럼 이게 <clears throat> 어, 요 숫자가 지금 육 엑스 네모가 나왔으니까 이게 육 돼야 돼.
네. 네. 네.
그러니까 B, B, 이게 십사 더하기 이비인데 A가 삼이었으니까 응?
네.
B가 얼마야지 육이 되겠어?
삼이요.
B가 마이너스 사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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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너스 사예요.
어, B가 마이너스 사면 요게 육 되겠지.
육 엑스.
어. 그래서 육, 여기가 요 숫자가 육이라고 생각하면 육하고 이거하고 곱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일, 아, 육 엑스 플러스 육, 그 다음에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결국은 이제 A가 삼, B가 마이너스 사, C는 잘 모르겠지만 어, D가 칠, C는 여기 있잖아.
사.
A 빼기 B. 아니, 아니다. 어, C를 찾아가야겠다. 음, 여기가 그러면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삼 엑스 플러스 A와 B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 응?
네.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이제 C라는 것은 일 차식의 계수지.
네.
음, 일 차의 계수는 여기서 먼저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일 차의 계수는 요거랑 요거 계산했을 때 나오는 거지.
네.
근데 마이너스 육 엑스는 요거랑 없어지겠지.
네.
아, 이렇게 계산했을 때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칠 엑스. 아니, 아니.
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어? 플러스 일 엑스 아닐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X.
일 차만 계산하면. 응, 응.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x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이거 마이너스 육 엑스랑 없어질 거 아니야 또.
나의 그럼 X.
그럼 x만 남지.
네.
그래서 c가 일이었던 거야.
아,
<coughs> 로. 어, 그래서 로고에 좀 가려지겠지만 답은 칠이 되겠네.
그렇구나. 아유.
아우.